나는 늘 가족을 위해 모든 걸 희생했다. 어린 시절부터 그랬다. 우리 집은 서울 외곽의 작은 아파트에서 시작됐다. 아버지는 공장에서 일하시고 어머니는 식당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며 우리 남매를 키우셨다. 나는 장녀였고 동생은 남동생이었다. 한국 사회에서 흔한 이야기지만 우리 집은 그 편견이 더 심했다. 여자는 공부해봤자 결혼해서 집안일 할 텐데 라는 아버지의 말이 내 인생을 지배했다. 초등학교 때부터 나는 학원을 포기하고 집안일을 도맡았다. 동생은 사립학교에 다니며 과외를 받았고 나는 공립학교에서 혼자 공부했다. 그래도 나는 불평하지 않았다. 가족이니까. 사랑이니까. 고등학교에 들어가서야 그 불공평함이 느껴지기 시작했다. 나는 성적이 좋았지만 대학 진학을 포기하라는 압박이 왔다. 동생 대학 보내려면 내가 희생해야 해. 내가 돈 벌어서 집에 보태라 어머니의 말이었다. 나는 울면서 고개를 끄덕였다. 졸업 후 공장에 취직했다. 매일 12시간 노동, 피곤한 몸으로 집에 돌아와 저녁을 차리고 동생 숙제를 봐줬다. 동생은 서울대에 합격했다. 모두가 축하했다. 나만 빼고. 내 가슴 속에는 억울함이 쌓여갔다. 하지만 말하지 않았다. 가족을 위해 참았다. 그리고 결혼. 25살 때 아버지가 소개한 남자와 결혼했다. 그는 회사원이었고 집안이 괜찮았다. 이 결혼으로 집안이 안정될 거야 라는 말에 나는 또 순종했다. 결혼 생활은 지옥이었다. 남편은 술을 마시고 들어와 폭력을 휘두르곤 했다. 너 같은 년이 내 인생 망쳤어 라고 소리치며. 나는 참았다. 이혼하면 가족이 망신당할까 봐의 어머니는 참아라. 모든 여자가 그러는 거야 라고 했다. 동생은 결혼 후 해외 유학을 갔고 내가 보낸 돈으로 생활했다. 나는 임신했다. 하지만 남편의 폭력으로 유산됐다. 그 아픔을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했다. 그냥 웃으며 괜찮아 라고 했다. 시간이 흘러 나는 점점 지쳐갔다. 직장에서 승진 기회가 왔지만 집안 사정 때문에 포기했다. 동생이 결혼하려면 돈이 더 필요해 아버지의 말이었다. 동생은 유학에서 돌아와 좋은 회사에 취직했다. 결혼 상수도 부유한 집안 딸이었다. 결혼식 날 나는 뒤에서 서빙하듯 가족을 도왔다. 언니 덕분이야 라는 동생의 말에 나는 미소 지었다.
하지만 속으로는 울고 있었다. 왜 나만 희생해야 하나? 왜 나의 삶은 없나? 그러던 어느 날 변곡점이 왔다. 남편의 외도가 밝혀졌다. 그는 회사 여직원과 바람을 피우고 있었다. 나는 증거를 모았다. 이혼을 결심했다. 하지만 가족은 반대했다. 이혼하면 우리 집안 망신이야. 참아라, 어머니가 소리쳤다. 아버지는 내가 부족해서 그런 거 아니야, 라고 했다. 동생은 언니, 가족 생각 좀 해라고. 그 순간 내 안에 무언가가 깨졌다. 나는 처음으로 소리쳤다. 왜 나만? 왜 항상 나만 희생해? 하지만 그들은 듣지 않았다. 오히려 나를 탓했다. 그날 밤 싸움은 절정에 달했다. 남편이 집에 돌아와 또 폭력을 휘둘렀다. 나는 저항했다. 이혼하자, 라고 외쳤다. 가족들이 모여들었다. 아버지는 내가 잘못했어. 사과해 라고 했고 어머니는 울면서 집안 망치지 말라고. 동생은 멀찍이 서서 언니, 진정해라고. 나는 모든 걸 털어놓았다. 유산, 폭력, 외도. 하지만 그들의 반응은 차가웠다. 그게 뭐 대수라고. 모든 결혼이 그래 라는 아버지의 말 나는 믿을 수 없었다. 이게 가족인가? 너 같은 년 때문에 집안이 이 모양이야. 남편의 말이 끝나자 아버지가 고개를 끄덕였다. 맞아. 내가 제대로 하지 못해서. 그 순간 내 심장이 멈춘 듯 했다. 가족이 나를 버렸다. 나를 보호하지 않았다. 오히려 가해자를 편들었다. 눈물이 흘렀다. 하지만 곧 분노로 바뀌었다. 좋아, 그럼 나 없이 살아봐. 나는 짐을 챙겼다. 밖에는 눈이 내리고 있었다. 12월의 추운 밤, 다시는 이 집에 오지 마. 아버지의 말이 등 뒤에서 들렸다. 나는 문을 닫고 나왔다. 눈이 내 얼굴을 때렸다. 차가웠지만 내 마음은 더 차가웠다. 그 밤, 나는 친구 집으로 갔다. 다음 날 이혼 서류를 제출했다. 가족은 연락하지 않았다. 오히려 내가 나가서 다행이라는 소문이 들려왔다. 나는 서울 중심으로 이사했다. 작은 원룸.
직장에서 다시 일했다. 승진을 노렸다. 과거의 희생을 버리고 나 자신을 위해 살기로 했다. 처음엔 힘들었다. 밤마다 울었다. 왜 나만 이렇게 됐나? 하지만 점점 강해졌다. 이게 복수야 라고 생각했다. 그들을 후회하게 만들자. 몇 달 후 동생의 결혼식이 다가왔다. 나는 초대받지 않았다. 하지만 소식을 들었다. 결혼식에서 가족은 행복해 보였다. 나는 멀리서 지켜봤다. 아니, 상상했다. 내 마음속에서. 그리고 나는 공부하기 시작했다. 야간 대학에 등록했다. 과거 포기한 꿈을 다시 쫓았다. 직장에서 인정받기 시작했다. 상사가 너처럼 열심인 사람 처음 봐 라고 했다. 나는 웃었다. 이게 나야. 하지만 상처는 깊었다. 꿈에서 가족이 나타났다. 미안해 라고 하는 꿈 깨면 분노가 치밀었다. 왜 그들은 미안하지 않을까? 왜 나만 아파야 하나? 나는 심리 상담을 받기 시작했다. 상담사는 당신은 트라우마가 있어요. 용서할 필요 없어요. 앞으로 나아가세요 라고 했다. 나는 그 말을 따랐다. 친구들을 사귀었다. 새로운 삶을 쌓았다. 그러나 운명은 잔인했다. 1년 후 아버지가 병에 걸렸다. 암이었다. 어머니가 연락 왔다. 도와줘. 돈이 필요해. 나는 전화를 끊었다. 하지만 밤에 잠이 오지 않았다. 그들이 나를 버렸듯 나도 버려야 하나? 갈등이 시작됐다. 복수의 순간이었다. 아버지의 병 소식을 듣고 나는 며칠을 고민했다. 왜 나한테? 라는 생각이 들었다. 그들은 나를 버렸는데 이제 와서 도움을 청하나. 동생은 잘나가는 회사원인데 왜? 조사를 해보니 동생은 결혼 후 사업에 실패했다. 빚이 쌓였다. 가족 재정이 무너졌다. 어머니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다. 미안해. 하지만 내가 도와줘야 해. 미안해. 그게 다인가?
나는 병원에 갔다. 아버지는 쇠약해져 있었다. 나를 보자 눈물이 고였다. 미안하다. 딸아, 처음으로 들은 말, 하지만 늦었다. 왜 이제야? 나는 물었다. 아버지는 고개를 숙였다. 우리가 잘못했어. 네 희생을 당연하게 생각했어. 어머니는 울었다. 동생은 피했다. 언니, 미안. 그 말에 나는 웃었다. 쓰디쓴 웃음. 하지만 나는 도왔다. 수술비 일부를 냈다. 왜? 복수 때문이었다. 그들을 구해주고 그들이 나 없이 못 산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 아버지는 회복됐다. 하지만 가족 관계는 달라지지 않았다. 여전히 나를 이용하려 했다. 더 도와줄 수 있지, 라는 말에 나는 거절했다. 이제 나 혼자 살겠어. 그리고 연락을 끊었다. 그 후 내 삶은 꽃피었다. 대학을 졸업하고 회사에서 부장으로 승진했다. 연봉이 올랐다. 새로운 남자를 만났다. 그는 나를 존중했다. 너의 과거가 내 강함을 만들었어 라고 했다. 우리는 결혼을 약속했다. 가족 소식은 가끔 들렸다. 동생은 이혼했다. 어머니는 혼자 살고 아버지는 재발했다. 하지만 나는 가지 않았다. 복수는 달콤했다. 그들이 후회하는 걸 알았다. 어머니가 편지를 보냈다. 내가 없으니 집이 텅 비었어. 돌아와. 나는 답하지 않았다. 그 밤, 눈 내리는 창밖을 보며 생각했다. 이게 끝인가? 시간이 더 흘렀다. 2년 후, 나는 성공한 커리어 우먼이 됐다. 회사에서 프로젝트를 주도했다. 동료들이 부러워했다. 어떻게 그렇게 강해? 물으면 나는 웃으며 경험 덕분이라고 했다. 하지만 속으로는 그날 밤을 떠올렸다. 눈 내리는 거리, 짐 가방, 그리고 자유. 가족은 여전히 연락했다. 동생이 찾아왔다. 언니, 도와줘. 빚이 태다야. 그는 초췌했다. 과거의 잘난 척은 사라졌다. 나는 커피를 타주며 물었다. 왜 나한테? 그는 고개를 숙였다. 우리가 잘못했어. 내 희생 없이 못 살았다는 걸 이제 알았어. 나는 대답했다. 알아. 그럼 왜 그때 나를 버렸지? 그는 울었다. 처음 보는 모습.
나는 조금 도왔다. 하지만 조건을 붙였다. 다시는 이용하지 마. 그는 약속했다. 하지만 나는 믿지 않았다. 복수는 계속됐다. 나는 책을 썼다. 내 이야기를. 가명으로. 희생의 대가라는 제목. 베스트셀러가 됐다. 사람들은 공감했다. 한국 사회의 현실지라고. 가족은 알았을까? 어머니가 전화왔다. 그 책 내 이야기지. 나는 부정하지 않았다. 네, 맞아요. 그 후 아버지가 돌아가셨다. 장례식에 갔다. 가족이 모였다. 모두가 나를 봤다. 동생은 언니 덕분에 살았어 라고. 하지만 나는 말했다. 아니, 내 덕분에 깨달았겠지. 장례 후 나는 떠났다. 더 이상의 연락은 없었다. 내 삶은 평화로웠다. 남편과 결혼했다. 아이를 가졌다. 행복했다. 하지만 가끔 그 상처가 되살아났다. 왜 나였을까? 라는 질문. 상담사는 그건 당신 탓이 아니에요. 이제 놓아주세요 라고. 나는 노력했다. 아이를 낳고 나는 더 강해졌다. 모성애가 나를 변화시켰다. 내 아이는 절대 희생시키지 않겠어 라고 다짐했다. 남편은 지지했다. 우리는 작은 가족을 만들었다. 서울의 아파트에서 행복한 일상. 하지만 과거는 그림자처럼 따라왔다. 동생이 다시 나타났다. 사업 시작할 건데 투자해줘. 나는 거절했다. 내 인생 내가 책임져. 그는 화냈다. 언니, 가족이잖아. 나는 웃었다. 가족. 그게 뭐였지? 그는 떠났다. 어머니는 편지로 화해하자라고. 나는 답했다. 이미 늦었어요. 책이 영화로 만들어졌다. 인터뷰에서 나는 말했다. 희생은 강요되지 않아야 해. 각자의 삶이 중요해. 사람들은 박수를 쳤다. 가족은 TV에서 봤을까? 동생이 연락 왔다. 부끄러워. 나는 말했다. 그럼 반성해. 복수는 끝났다. 나는 용서했다. 아니, 잊었다. 이제 나의 삶만 중요했다.
몇 년 후 어머니가 병들었다. 나는 병문안을 갔다. 그녀는 약해져 있었다. 미안해, 모든 게 내 잘못이야, 울면서 말했다. 나는 손을 잡았다. 알아요. 하지만 용서는 아니었다. 그냥 인간적인 연민. 어머니가 돌아가신 후 동생과 나는 상속을 나눴다. 그는 언니, 미안지라고 반복했다. 나는 괜찮아 라고. 하지만 거리를 뒀다. 내 아이가 자랐다. 엄마, 왜 할머니 안 봐? 물었다. 나는 솔직히 말했다. 과거가 있어. 아이는 이해했다. 엄마 강해. 인생은 순환인가? 동생의 아이가 태어났다. 그는 변했다. 언니처럼 되지 않게 키울게. 나는 조언했다. 공평하게. 나는 강연을 시작했다. 여성 권리에 대해. 많은 사람이 들었다. 당신 이야기가 영감이에요. 그 말에 나는 뿌듯했다. 과거의 상처는 희미해졌다. 하지만 가끔 눈 내리는 밤에 떠올랐다. 그 밤, 나는 자유를 얻었다. 남편과 여행을 갔다. 제주도. 바다가 아름다웠다. 과거 잊었어. 그는 물었다. 나는 네, 이제 행복해. 동생이 성공했다. 사업이 잘 됐다. 언니 덕분이라고. 나는 내 노력 덕이라고. 가족 모임이 있었다. 오랜만에. 어색했지만 화해했다. 미안과 괜찮아가 오갔다. 아이의 졸업식. 가족이 왔다. 동생과 조카. 어머니의 사진을 들고. 할머니가 자랑스러워할 거야. 나는 눈물을 흘렸다. 행복의 눈물. 과거가 끝났다. 이제 나는 생각한다. 희생은 사랑이 아니야. 각자의 삶이 우선이야. 당신은 어떠세요? 가족 때문에 포기한 게 있나요? 그걸 되찾을 때가 됐어요.